혜령이 아버지, 지금 어디 갑니까?
와, 보면 모르나 약치러 간다 아이가.
아니, 그래 입고 무슨 약을 치는데 혹시 그게 뭡니까?
아, 더워 죽겠는다. 막 이래 갈란다.
일로 와보이소. 딱 일로 오이소. 얼마나 좋노? 전에도 옷 대강 입었다가 숨도 못 쉬고 그래서 샀지만은 딱 좋네. 오빠야 멋지네.
사랑한대, 빠빠이.
혜령이 아버지, 또 어디 가는데요?
와, 보면 모르나 풀매러 간다 아이가.
그래 입고 옷이 그게 뭐고?
아, 이래 시원하 좋다.
요 딱 어디서? 얼마나 좋노? 햇빛도 맞고 피부도 좀 가리고. 혜령이 아빠 얼마나 애기 피부인데.
갔다 올게.
뭐 잊어버린 거 없어요?
에, 사랑한대.
아니, 나하고 같이 가야지.
하, 요즘 날이 더워 학교 다녀왔다 왔나는데 우리 할머니는 덥지도 않으신지 매일 밖에서 일을 해요. 깨 따고 깻잎 따고 고추 따고 풀 메고. 우리 엄마는 할머니 보고 더운 날 일하지 말라고 해요. 근데 우리 할머니는 저를 닮아 말을 안 듣고 매일같이 일을 해요. 그럴 때마다 저는 할머니한테 말해요. 할매 점! 전국에 저 같은 손자를 두신 할머니 할아버지들, 더운 날 나가면 절대 안 돼요. 혹시 더운 날 밖에서 일하고 계신 분이 계시면 저와 함께 외쳐요. 할매 점! 그런데도 일하시는 분들을 위해 꼭 지켜야 할 수칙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시설하우스나 야외 작업 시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고 물 마시기, 휴식 시간을 자주 가져 폭염 대비를 철저히 하세요. 외출 시에는 가볍고 헐렁한 옷을 입고 모자나 양산을 착용하시고 물을 가지고 다니세요. 현기증, 메스꺼움 등의 증세가 있으면 시원한 장소를 이용하여 휴식을 취하세요. 이상 저는 할머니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고 싶은 일 학년 목승원이었습니다. 할매 점!
팔월 햇빛이 뜨거운 낮 시간대 남면 호박농장에선 농작업 준비가 한창이다.
할 일도 많은데 일하러 갑시다. 네.
정말 이대로 나가도 괜찮을까?
아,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어, 이렇게 어지럽지?
아, 왜 이렇게 땀이 많이 나지?
여름철 뜨거운 폭염에는 온열질환으로 건강에 위협을 줄 수 있습니다. 온열질환 예방을 위해 건강수칙 세 가지를 꼭 지켜주세요. 작업할 땐 모자와 같이 햇빛 차단용품 착용 후 시원하게 작업하고 두 명 이상 같이 작업하도록 하며 물을 자주 마셔줍니다.
열 시가 됐으니 쉼터로 가서 쉽시다.
또한 무더운 시간대에는 시원한 곳에서 휴식할 수 있도록 합니다.
네, 가시죠.
남면 호박 작목반은 농업인 안전수칙 생활화하여 건강하고 행복한 농촌 일터를 만들어갑니다.
안전한 농촌 일터 만들기. 우리 함께 실천해요.
지게차 작업 반경 내 접근 금지. 상하차 작업할 땐 안전장비 착용 필수.
에이, 이래야 되는 거.
내 와 이러노?
엄마야.
어이구, 이거 와 이러노?
안 돼요, 안 돼요.
폭염 시 나홀로 작업 금지. 물 자주 마시기. 낮 시간 농작업 자제.
한참 더울 때는 지금 폭염 경보가 그래 울리는데 쉬었다가 해걸음에 그래 또 나와있어.
어이구, 허리야. 어이구,
아이고, 니 참말로 내가 뭐라 카대. 무거운 거 들지 마라 안 카드나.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무거운 물건은 손수레를 이용해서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합시다.
안 돼요, 안 돼요.
운동하는 거라고 하네요.
작업 전중 후에 체조로 건강한 농작업을 시작합시다.
안전하게 일하고 건강을 지키자. 안전하게 일하자.
No.
농업인 안전사고 발생률 일 위 넘어짐 사고 이렇게 예방하세요. 좁고 미끄러운 곳을 다닐 때는 꼭 미끄러지지 않는 신발을 착용하세요. 자기 물건에 걸려 넘어지는 사고가 너무 많습니다. 안 쓰는 물건은 바로바로 정리해주세요. 농업인이 안전해야 나라가 안전하다. 안전한 농업활동 우리 모두 함께해요.
오늘의 날씨 예보입니다. 일부 지역을 제외한 전국의 폭염이 지속될 예정인데요.
아이고야, 더 더워지기 전에 얼른 고추밭에 나가봐야겠구만.
오후 열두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는 외출을 자제해주시고 시원한 하루를 챙기시는 것이 어떨까요?
어디 보자. 음. 어? 괜찮아요? 어머 어머, 잘생겼어. 열사병으로 얼굴이 달아올라 보이는데 그늘로 가볼까요? 네. 아유, 시원하네요. 다행이네요. 그럼 잠시만. 우리 안전을 위해 작업복 입어보아요. 더운 날씨에 이렇게 많이요? 해이거나 농약 중독에 걸릴까봐 그래요. 작업하기 전에는 스트레칭해서 삐는 것도 방지하고 물도 자주 챙기고 그리고 긴 시간 동안 고정자세로 일하면 힘드니까 도움될 만한 장비들도 아끼지 말고 쓰기. 그럼 안전한 농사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농업안전지킴이 안전이입니다. 지금부터 저 안전이와 함께 여름철 온열질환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지난 사 년간 온열질환자는 연평균 천칠백구 명으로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그중 농업 분야는 오십삼 퍼센트로 온열질환 사망자가 가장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폭염 시 어떻게 일해야 할까요? 먼저 농작업 전 준비사항입니다. 첫째, 라디오, 티비 등을 통해 무더위와 관련한 기상 상황을 수시로 확인해주세요. 둘째, 밖에 나가기 전 챙이 넓은 모자와 팔토시, 쿨스카프 등을 착용하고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 피부를 보호해주세요. 셋째, 나홀로 작업은 피하고 이 인 일 조로 활동하세요. 다음은 온열질환 발생 시 조치사항입니다. 만약 온열질환이 발생했을 경우 먼저 의식이 있는지부터 확인해주세요. 그 후에 의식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에 따라 순서대로 행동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같이 온열질환 예방 건강수칙 세 가지 정리해볼까요? 첫째, 시원하게 지내기. 둘째, 물 자주 마시기. 셋째, 더운 시간대에는 휴식하기. 지금까지 저 안전이와 함께 알아본 온열질환 예방수칙 모두 이해되셨나요? 우리 모두 폭염 대비 예방수칙과 함께 안전한 농업하세요.
야, 이 토마토하고 고추가 아주 잘 익었네. 어, 저거 아유, 저, 저 신발 신긴 좀 귀찮아. 그냥 슬리퍼 신고 자, 장갑하고 챙겨가지고 좀 나무로. 어, 어, 어.
밭에서는 미끄러운 슬리퍼를 신지 말고 반드시 작업화를 착용해 주세요. 슬리퍼는 미끄러지기 쉽고 벗겨질 가능성이 있어 밭에서 작업을 할 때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반면에 작업화는 미끄럼 방지 밑창이 적용되어 있어 농로나 밭에서 작업을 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농업인 넘어짐 사고, 올바른 작업화 착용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거 신자.